그것은 각자 유튜브를 보시면 내용을 아실 수 있을 테고, 여하튼 어찌됐든 간에 획기적인 유례가 부분은 여러분들도 전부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미국의 뉴욕 전 주지사 쿠오모가 엊그저께 사형당했습니다. 재판을 해서 최종적인 군사재판을 통해서 사형당했단 말입니다. 그것이 미국의 사형이에요. 가짜란 말입니다.
말씀하세요.
할 말 없어.
있어요. 있어요.
아, 내가 할 말 있간디.
협상 통일은 망할 통일이야. 공산당과 싸우다가 지쳐 협상의 말로로 패망의 종국 인지사틀
오늘 또 빨갱이들 와가지고 또 한바탕 했어.
그
또 이거 꼭 오네, 그 새끼들.
수작이 하는 소리야.
갖고 그것들은 레파토리가 항상 똑같아. 미군 철거라고. 그래서 그놈들하고 또 한바탕하고.
조약을 깨고
저 보니까 이번에 산행하신 것 같더만.
그 공산당이 하는 소리요.
산행.
말 같은 소리 해야지.
뭐 저 태백산 갔다 왔어요?
붉은 짐승 공산당에는 평화가
아, 그러면 거기 갔다 와서 그런 좋은 얘기를 여기다가 다 해줘야지.
예.
아, 여기서 나는 한결같이 내가 하는 싸움은 일관돼 있어. 미군 우리나라 와서 싸워줬고 피 흘리고 나라 지켜줬으니까 고맙습니다. 그 뜻으로 성적이 열심히 흔드는 거다고. 그리고 이제 미군 철수라고 이 역적 악마들 저 주사파들이 미군 철수하라고 철거라고 하니까 그놈들하고 싸우는 거 난 아주 내 일은 간단하다니까 단순하고. 그러니까 나는 뭐 별로 할 말도 없어요. 전라도 전주에서 온 거다고. 전라도 이 저 뭐야 완전히 꽉 막힌 멍청이들 속에서 그래도 내가 와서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싸운다는 걸. 그리고 또 아까 지나간 분들이 또 말하자면 반갑다고 또 칭찬해주고, 자, 그런 것도 있고. <laughs> 뭐, 그것은 이제 내 이제, 기쁨이고 고마움이죠. 그것 외에 이제, 뭐 맨날 싸우는 거예요. 오면 싸우는 거예요. 예. 일주일에 한 번? <laughs> 어때? 뭐 그거라도, 하여튼 한 번이라도 싸워야 될 것 아니요? 안 싸운 것보다는. 하여튼 나는 그리고 또 매일 올 수가 없어요. 또 지방이다 보니까. 무주, 거기서 온다는 건 쉬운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만. 예, 지금 2년 막 넘어갔어요. 10월달 3일에 2년이니까 이제 2년 1개월 막 지나갔어. 야, 계속 하는 거야. 지금 횟수로 오늘까지 93번 왕복 지금 오늘 올라왔습니다.
93번. <laughs> 전라도에서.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죠? <laughs> 이제 몰라, 이제 100번, 뭐 150번 계속 가야죠. 근데 그것도 좋은데 저 주사파들, 저 새끼들 끝장내야 한다니까. 주사파들 알잖아요. 주사파가 저 새끼들이 건재해가지고는 나라가 살 수가 없다니까. 그 학생운동 했던 놈들 알잖아요. 저 586 세대. 아, 그 참 큰일이요. 그래서 하여튼 이 나라 말하자면 공산화되는 걸 절대 결사 목숨 걸고 막아낸다. 죽을 때까지 싸운다. 그건 일관되게 그건 똑같은 거고, 만약에 이런 방송을 이 주사파 이 개자식들 호로 새끼들이 본다면 그만 꿈 접고 저기 저 중국으로든지 북한으로든지 꺼져라. 주사파 개자식들아. 이 나라는 너희 것이 아니야. 우리 선조들이 목숨 바쳐가지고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죽어가지고 나라를 여지껏 유지시켜왔는데 70년을 유지시켜왔는데 너희 벌거지들이 주사파가 감히 나라를 공산화시켜갖고 시진핑의 아가리다 밀어넣겠다고? 누가 그렇게 해라고 그러는데, 누가 어떤 사람이 그렇게 해달라고 그러는데, 이 개자식 주사파 새끼들아. 뒤에져 싹 주사파들. 하여튼 고맙습니다. 나는 원래 말을 할 말도 없는데 또 마이크를 주니까 몇 마디 했습니다. 화이팅. 이번에 애쓰셨어요. 네, 엄청 애쓰셨어요. 봤어. 좋아요 다 해줬어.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예. 아, 전주에서 오셨는데, 제가 2년 1개월 동안 계속 봤습니다. 저도 참 주구장창하게 오래 있었네요.